저는 솔직히 오늘 청문회 안 할 거라고 짐작했습니다. 후보가 양심이 있다면 청문회 시작하기 전에 자진 사퇴해서 그렇게 성공을 바라는 이재명 정부에게 짐이 되지 않게 결정을 내리리라고 저는 예상했었습니다. 이 자리에 오셔서 교육 비전을 말씀할 자격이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굉장한 유감이고 오늘 청문회 과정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그런 불신, 그런, 그런 의혹들이 현실이 됐을 때 아마 더 어려운 시간을 겪으시리라 저는 생각합니다. 자, 두 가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지난번 증인 문제입니다. 지난 팔 일로 기억합니다. 여야가 합의로 연구윤리위원장 증인 채택을 동의했습니다. 한 명도 예외 없이 의결했습니다. 문제는 불상이라는 건데요. 자, 저희가 충남대로부터 정확한 인적 자료를 받았습니다. 제가 홈페이지 뒤진 게 아니고 충남대로부터 받았습니다. 이걸 행정실에 전달했습니다. 행정실 왈 여야 간의 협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. 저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증인 채택을 했으면 그걸 발송하면 되는 거지 행정실이 무슨 정치적 판단을 하는 기구도 아니고 왜 여야 협의를 하라고 회신을 합니까? 이는 저는 민주당이 발송을 하지 말라고 지시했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 사람인지 아닌지 몰랐다. 아주 간단합니다. 여기 전화번호 다 있습니다. 제가 개인정보 식별 안 해서 지금 블러리 처리했지만 전화해서 땡땡땡 교수가 땡땡땡 기간에 윤리위원장이었냐 물어보면 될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아니라 그러면 저희한테 말씀해 주셨으면 되고요. 이건 막으려고 했다는 것밖에 저는 해석이 안 됩니다. 두 번째, 자료 요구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저는 정권이 바뀌면 기준이 바뀐다라는 모 민주당 의원님의 발언이 이렇게 민주당 전체에게 이렇게 빨리 전염될 줄 몰랐습니다. 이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가, 저희가 여당일 때 몇몇 의혹에 대해서 방어했던 거 맞습니다. 그때 민주당 의원님 뭐라 그러셨습니까? 정의의 잣대에 서 있는 것처럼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? 이것이 국회 권위를 세우는 길이라고 말씀하셨고 국민적 정서, 국민적 의혹을 말씀하시면서 이걸 왜 안 내냐고 강력하게 질타하신 분이 위원장님이시고 간사님이시고 여기 계신 의원님들이십니다. 저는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. 다들 정치인이라. 근데 이건 저는 좀 안쓰럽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정말 자격도 안 되는 후보 방어하시느라고 정말 안쓰럽다. 정말 안쓰럽습니다. 그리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발언 후보님, 충남대 저거 요청한 자료 아실 겁니다. 저희 여섯 명 이름으로 고발장을 준비했으니 오늘 오전까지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자녀 유학비 지출은 미성년자에 대한 개인정보가 아닙니다. 부모가 자녀에게 유학비를 얼마 썼냐라고 알려달라는데 그게 미성년자의 개인정보라고 거절한다는 게 이게 상식적입니까? 그리고 충남대도 분명히 법원에서도 수원지법 판결문이 있습니다. 개인정보를 잘 가리면 이것을 공개하는 것이 공익에 부합하다는 수원지방법원 판결문까지 있습니다.
고민정, 고민정.
이거 아마 민주당 의원들께서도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논문 주장하실 때 흔들었던 자료입니다. 똑같은 논리를 적용하면 개인정보 식별해서 충남대도 제출하셔야 됩니다. 자, 이, 이, 고, 이 고발장에 두 개가 있으니까 반드시 자료 제출 요구를 해주실 거를 위원장님께 요청합니다.
네, 시간, 네, 시간이 다 됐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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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